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이번 빌드는 보스나 잡몹 모두 멍청이로 만들어버리는 텔포 사냥꾼 빌드를 준비했고요. 이걸 연구하면서 제가 써봤는데 너무 편해요. 그리고 재밌고 데미지도 잘 나오고, 대신에 정교한 샷발이 조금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잘만 쓰신다면은 여타 다른 빌드보다 조금 더 재밌고 편안하게 게임을 클리어할 수가 있어요. 원형은 침략자랑 사냥꾼으로 세팅을 했고요. 침략자는 이 프라임 특전이 스킬 시전하면은 삼 초 동안 사격 유도하는 미끼를 남겨가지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표적으로 삼지 않은 적에게 십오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높아지고요. 그리고 이 스킬을 써도 이 두 번째 있는 에스에이치에이알케이 샤크 이것도 영향이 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삼십오 퍼센트, 치명타 확률이 오 퍼센트 이렇게 증가가 됩니다. 그리고 이 미끼가 생성되면은 흡혈도 있고요. 전투 슬라이드 비용 감소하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회피 시간 증가하는 특성도 있고요. 유물 사용하고 나서도 한번 구르면은 미끼가 생성돼서 아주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주 스킬은 웜홀로 쓸 거고요. 이 웜홀이 좋은 게 일단은 무적 시간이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웜홀을 쓰고 오 점 팔 초 이내에 공격을 하게 되면은 근접 또는 원거리 공격이 삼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추가로 입혀요. 스킬 버튼 길게 누르면은 겨냥 장치가 나타나고 이거를 적한테 겨냥을 하면은 적 뒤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주 좋고요. 사냥꾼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원거리 데미지랑 약점 데미지가 올라가죠. 치명타 확률은 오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스킬은 세 번째 있는 사냥꾼의 장막을 쓸 겁니다. 이거는 이제 근접 및 원거리 공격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해요. 공격을 하고 나면 모습이 드러나는데, 근데 이 세팅상 장전하게 되면은 모습이 감춰져요. 그래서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의상은 이렇게 아무거나 찾았고요. 유물은 구조된 심장, 이게 좀 더 빨라서 착용을 해줬고, 약점 데미지 십오 퍼센트랑 스킬 쿨다운 십 퍼센트, 그리고 원거리 데미지 십 퍼센트 넣습니다. 여기서 원거리 데미지 십 퍼센트보다 치명타 데미지 이십 퍼센트를 넣거나 아니면 치명타 확률 십 퍼센트, 이거 둘 중에 하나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총은 일단 위도우 메이커 이걸 사용했는데 이거는 보스용이에요. 만약에 필드를 돌아다니실 거면은 코치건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개조체 부식탄환이랑 학살자 mutator 그대로 그냥 여기 코치건에 박아주셔야 돼요. 코치건이 좋은 이유가 탄 퍼짐이 안 심합니다. 이게 그냥 하나로 박히거든요. 탄 퍼짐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코치건은 이제 필드 돌아다닐 때 조금 더 좋습니다. 부식탄환을 넣은 거는 치명타 확률 증가해서 데미지를 조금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넣은 거고요. 학살자는 재장전하고 나서 다음 사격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가 되고, 그리고 풀강을 하게 되면은 재장전 속도가 십오 퍼센트 증가해요. 이 총기들이랑 아주 찰떡궁합이어서 이 mutator를 넣어줬고요. 이거는 십삼 구역 상인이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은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찾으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유령 칼날 쓴 거고요. 권총은 테크 이십일을 썼는데 이거는 솔직히 이거 안 쓰셔도 되고 네뷸라나 이니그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본인 취향껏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목걸이는 레거시 프로토콜 네루드에서 랜덤 드랍하는 거 이거 넣어줬고요. 스킬 쿨다운 감소 때문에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반지는 자니아의 적이 약점 데미지 올려주는 거 이걸 루트지구에서 얻을 수 있는 거 넣었고요. 그리고 반군의 부담 이것도 스킬 쿨다운 줄여줄 수 있는 거 이거 넣었습니다. 이거는 야이샤에서 여제 미션 할 때 상자를 까서 열매를 가져다 주면 획득 가능하고요. 그리고 추방자의 반지 재장전 후 십오 초 동안 재장전 속도가 오 퍼센트, 총 이십오 퍼센트가 중첩이 돼요. 이걸 로솜 틸러의 휴식에서 목걸이를 생존자한테 건네주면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칙칙한 강철 반지, 이거는 너프는 됐지만 그래도 쓸만합니다. 여기서 회피 성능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거를 착용해줬고, 던전 포함해서 열다섯 개를 클리어하면은 십삼 구역 레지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특성은 이렇게 찍었고요. 탄약 비축, 신속의 시전자 이것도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요새화 이것도 다 찍어줬고요. 그리고 롱 샷이랑 언터처블은 사냥꾼이랑 침략자 고유 특성이고요. 강한 허리는 두 개, 이거 원래 초록색 될 때까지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신속함은 다 찍어줬고요. 활력도 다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영혼이랑 전문성 이거 둘 다 찍어줬어요. 이번에는 스킬 쿨다운을 칠십오 퍼센트까지 늘리는 거여서 둘 다 찍어줬고, 조작은 네 개까지 찍어줬어요. 이걸 왜 찍어줬냐면은 코치건 들었을 때 조금 더 정확한 사격을 위해서 이거 찍어줬고요. 그리고 회복은 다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제노플라즘은 항시 먹고 있고요. 이게 재장전도 겹치니까 바로 스킬 쓰시는 것보다 먼저 이렇게 총을 좀 쏴주세요. 데미지가 잘 들어가죠. 그래서 한 다섯 발 정도 쏴주고 모드 켜주고 이거 켜고 요거 켜서 쏴주면은 사천 들어가고요. 이천, 이천, 사천오백. 아주 잘 들어갑니다. 코치건 사용하실 때 이렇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 데미지가 엄청 잘 들어가죠. 기본 천 이상은 뜹니다. 이거 켜주고 이거 켜고 이것도 데미지가 꽤나 잘 들어가요. 근데 위도우메이커보다 좀 약하기 때문에 보스전에서는 위도우메이커 쓰시는 게 낫고, 이 세팅은 딱 필드 돌아다닐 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벼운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르기가 빨라요. 여러분들 위급할 때 더 빨리 구를 수가 있어서 생존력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진짜 위급할 때는 그냥 도망 다녀도 되고요. 이렇게 쿨도 금방 차죠. 지금 쿨다운이 칠십오 퍼센트가 돼 있어서 엄청 빨리 찹니다. 이 세팅이면은 웬만해서 안 맞고 클리어가 가능해요. 유물 사용하면은 이렇게 미끼도 남기죠. 아주 쏠쏠합니다. 이 세팅이 어떻게 보면은 네루드 지역에서 진짜 제일 어려운 보스 있죠. 샤할라. 걔 카운터 세팅입니다. 완전 카운터 세팅인데, 근데 주의하실 점은 샤할라가 땅에다가 블랙홀 꽂을 때 있잖아요. 그때 타이밍 잘 맞추셔서 웜을 쓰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게 이상하게 빨려 들어가거든요. 그때만 조심하시면은 완전한 그 카운터 빌드라고 볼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샤할라가 그 카운터니까 샤할라 잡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Seems the effects of relentless torment were felt in all corners of the ship.